의사일정 제일 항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부터 의사일정 제사 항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까지 이상 네 건을 상정합니다. 교육위원회의 김영호 위원 나오셔서 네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진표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울 서대문을 출신 교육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 김영호입니다. 먼저 세상에 많은 울림을 주시고 하늘의 별이 되신 서이초 선생님과 또 최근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신 선생님들의 삼가 명복을 빌며 깊이 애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위원회에서 의결한 네 건의 법률안에 대해 심사 보고 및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 교육활동 보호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열다섯 건의 일부 개정 법률안과 한 건의 제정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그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째, 교육활동 침해 행위의 유형을 공무집행방해죄, 무고죄를 포함한 일반 형사범죄와 악성 민원까지 확대하였습니다. 둘째, 교원이 아동학대 범죄로 신고된 경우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직위해제를 금지하고 해당 사안에 대한 조사, 수사가 진행되는 경우 교육감의 의견을 제출을 의무화하였습니다. 셋째, 교육활동 관련 분쟁 소송 등으로부터 교원을 보호하기 위하여 교육감이 공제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운영을 학교 안전공제회 등에 위탁할 수 있도록 하되 이 경우 소속 교원의 의견을 수렴하도록 하였습니다. 넷째, 침해 학생에 대한 조치 업무 및 교권보호위원회를 학교에서 교육지원청으로 이관하는 등 교육활동 침해 행위에 관한 행정체제를 교육지원청 중심으로 개편하였습니다. 다섯째, 특별교육 또는 심리치료 의무화 대상을 출석 정지 이상 조치를 받은 학생으로 확대하고 침해 행위를 한 보호자 등에 대해서도 특별교육 등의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등 교육적 조치를 강화하는 한편 가해자와 피, 피해 교원을 즉시 분리하되 분리 조치된 학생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별도의 교육 방법을 마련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교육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조경태 의원, 이태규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두 건의 교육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법률 용어의 한글화를 위해 준수하다를 지키다로 변경하고 부모 등 보호자로 하여금 학교의 교육, 지도 활동에 협조하고 존중하도록 의무를 부-, 부여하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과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각각 여섯 건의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여덟 건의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교원의 정당한 학생 생활 지도에 대해서는 아동복지법에 따른 아동학대 금지 행위 위반으로 보지 않도록 하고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는 교원의 유아에 대한 생활 지도권의 근거 규정을 함께 신설하였습니다. 또한 보호자가 교직원 또는 다른 학생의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교원과 학교 및 유치원의 교육활동에 대한 판단을 존중하게 하여 원활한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도록 협력할 의무를 부여하였으며 교원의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 등 개인정보가 개인정보보호법 등 관계 법률에 따라 보호될 수 있도록 학교와 학교장 및 유치원과 유치원장에게 필요한 조치를 취할 의무를 부여하고 민원 처리 업무를 학교장과 유치원장이 책임지도록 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단말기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우리가, 아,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한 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영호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네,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팔십육 인 중 찬성 이백팔십육 인으로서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교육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팔십삼 인 중 찬성 이백팔십이 인, 기권 일 인으로서 교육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팔십팔 인 중 찬성 이백팔십육 인, 기권 이 인으로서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팔십팔 인 중 찬성 이백팔십칠 인, 기권 일 인으로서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